요즘은 저희 아이들이 집에 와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아이들이 없을 때는 이 녀석들이 언제 집에 오는가 해서 늘 그저 보고 싶고 또 전화해서 언제 오니 늘 그러면서 지내왔는데, 세상에 이번에 우리 그 코로나 덕분이기도 하고 또 방학들을 일찍 하고 또 우리 큰딸은 워낙 지금 상황이 어려우니까 직장을 몇 달 동안 쉬면서 집에 모여 있으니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마 이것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식사를 하기 전에 오래간만에 아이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함께 말씀 묵상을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어제는 또 우리 오늘의 양식의 본문이 욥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 말씀의 제목이 Why me? 왜 하나님, 왜 하필이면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이 세상에 그런 얘기가 있대요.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벼락을 맞게 되는 그런 일이 있는데 그 확률이 정확하지는 않겠지만 한 100만 명 중에 한 명이 벼락을 맞을 확률이 있답니다. 그런데 이 욥이 당했던 그 어려운 환난과 이유를 알 수 없는 그 시련은 100만 명 중에 한 사람, 그러니까 벼락을 맞을 확률보다도 더 희박한 확률인데 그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그 재난이 욥에게 닥친 거지요. 그래서 욥은 그 욥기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왜 나입니까?
왜 제게 이런 고난을 받아야 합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무엇이 그렇게 못나고 잘못된 인생이었습니까? 이모저모로 한탄하는 욥의 고백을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 세상에 욥과 같은 사람은 없다고 말했던 사람이 욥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때로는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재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우리 삶 속에 어떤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미워서, 나를 싫어해서, 나를 저주케 하려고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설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정말 하나님 앞에 하지 않아야 할 일을 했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이요, 우리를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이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본심이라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아이들과 함께 서로 말씀도 나누고, 또 어제 저녁에는 아이들이 아빠를 준다고 아주 맛있는 음식들을 만들었어요. 우리 큰 녀석은 아빠를 위해 김치찌개를 만들고, 또 우리 작은 녀석은 아빠를 위해서 또 빵을 구워가지고 만들어주고, 하여튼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유, 밤늦게까지 그래서 많이 먹고 잠자리에 들었더니 밤새도록 또 꿈에 시달리더라고요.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세상에 눈을 감았다가 눈을 떴는데 아직까지 새벽 2시, 3시 이러니까 이걸 일어나기도 그렇고 계속 자기도 그렇고 밤새 뒤척뒤척 하다가 오늘 아침에 교회로 나왔습니다마는 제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생이 참 꿈과 같다. 정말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너무너무 귀한 은혜와 축복이 많은데 우리는 이 세상을, 이 꿈과 같은 세상을 하나님인 것처럼 의지하면서 정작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 살아가는 인생인데 정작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못하고 제대로 섬기지도 못하고 온 마음으로 예배하지도 못하면서 정작 내 마음속에 섬기는 것은 이 세상에 나를 돕지도 못하고 나를 살리지도 못하고 나의 영원한 친구가 될 수도 없는 그런 생명 없는 것을 사귀고 사랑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이 말씀을 생각했지요. 이 세상에 가장 큰 지혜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에서 자랑할 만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것만이 우리 인생에 내가 자랑할 것이라는 것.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정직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공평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인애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모든 속성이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고 진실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감사와 영광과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10장의 말씀인데요. 이 예레미야 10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의 열방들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지, 진정 자기를 위해 은혜를 베푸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이 세상에 생명 없는 정말 정말 우리를 도울 수도 없고 우리를 살릴 수도 없는 이 세상에 소망 없는 것들을 섬기는 인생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의 규례를, 풍습을 따라가지 마라. 이 세상 사람들의 지혜가 큰 것 같고 그들이 하는 일이 대단한 것 같지만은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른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3절 말씀을 보니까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오늘 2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 열방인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 말라 하시면서 3절에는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그 위하는 것은 삼림에서 베은 나무요 공장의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뭘 말하는 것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풍습으로 규례로 법으로 지켜놓고 섬기는 것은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것이 뭐지요? 장인들이 가서 도끼로 나무를 찍어가지고 그 나무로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의 신이다, 그러면서 그걸 섬긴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한 것 같고 지혜로운 것 같아도 얼마나 어리석냐는 것입니다. 참으로 자신을 지어쓰고 자신을 다스리시고 앞으로 심판하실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고 이 세상에 생명 없는 것들이 나의 신이라고 섬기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시겠냐는 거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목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요동치 않게 하나니 그것이 갈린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에게 매임을 입느니라. 그것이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라. 여러분, 사람이 깎아 만들어서 쓰러지지 않도록 붙들어 매가지고 세워놓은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돕는 신이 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세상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그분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 말씀은 오늘 얘기하십니다. 오늘 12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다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찍어서 우리가 발라서 우리가 장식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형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질 수 없는 참으로 영원하신 하나님, 너무나 크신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습니다. 명철로 하늘을 펴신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닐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아는 것, 도대체 그분은 어떤 분일까? 오늘 말씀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13절을 보니 그가 목소리를 발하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참 그렇지 않습니까? 하늘에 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물이 많길래 그렇게 폭우가 쏟아지고 비가 내릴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는 분이다. 여러분, 여기 보면 그가 목소리를 발하신 즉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하늘에 물이 생겨나고 구름이 오르게 하시고 비를 위하여 번개가 치게 하시고 또한 바람을 몰아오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우준하고 무식하도다. 14절 말씀입니다. 금장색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세상의 우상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징벌하실 때, 심판하실 때 우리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헛것이요 망령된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향해서 가고 지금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자기의 손으로 지어 만든 것이 자기의 신이라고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은 야곱의 분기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모든 인생을 대표하는 성경의 인물입니다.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렇게 말하기도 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지렁이 같고 우리의 인생이 간사하고 정말 뱀과 같이 이 세상에 악함으로 가득한 우리의 인생, 이런 인생을 야곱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그 야곱에게는 분깃이 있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유산이 있습니다. 후사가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받을 분깃이 있다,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때에 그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그 유산, 그 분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이죠. 자, 야곱의 분깃은 이같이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 산업의 지파라. 이 야곱의 다른 이름이고 또 이스라엘입니다. 여러분, 야곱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은 만물의 조성자가 되시고 또한 야곱은 그 산업의 지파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 우리가 하늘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의 기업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기업의 풍성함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요. 진실로 여러분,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 온 세계를 지으시고 온 세계를 다스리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 앞에서 진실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내가 야곱이요, 내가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당신의 자녀요, 당신의 백성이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이 예비되어 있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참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60, 70, 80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가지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참으로 우리의 인생이 나의 뜻, 그저 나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분이요, 나를 다스리시는 분이요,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인 것을 내가 깨닫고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심판의 자리로, 하나님의 징벌의 자리로 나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21절 말씀을 보니까 목자들은 우준하여 여호와를 찾지 않으므로 형통치 못했다 그럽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 가장 인생의 귀한 복이라는 것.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죠. 인생의 복은 사람이다. 물론 그렇습니다. 사람도 우리의 복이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손으로 깎아 만든 그 하나님 말고요, 집안에다가 모셔놓고 그것이 나의 신이라고 절하고 있는 그 우상 말고 말입니다. 진실로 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고 심판하시고 우리를 오늘도 축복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살피시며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것이냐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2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예레미야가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이, 내가 사는 것 같아도, 우리 힘으로 사는 것 같아도, 내가 걸어가는 것 같아도, 내가 계획해두고 내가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같아도 우리의 인생의 그 모든 것이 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축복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깨달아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어느 누구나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우리는 죄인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는 주님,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보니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보다도 내가 더 악한 죄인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나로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니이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 정말 우리는 죽은 자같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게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정직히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탕감하시기 원해서, 씻어주시기 원해서, 용서하시기 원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대신해서 그 심판의 자리에 제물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자녀로 받아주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하나님을 섬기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진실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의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하나님이시다. 내가 믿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 하나님 앞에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로 하나님을 섬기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마음 깊이 고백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이간데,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이 악한 죄인, 한평생을 우상을 섬기며 이 세상 풍속을 쫓아 생명 아닌 것, 소망 아닌 것, 나를 도와줄 수도 나를 멸망케 할 수도 없는 아버지, 세상에 생명 없는 우상을 하나님을 섬기듯 섬겨왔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해 참으로 당신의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남은 생에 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주님을 섬기며 영광 올려드리며 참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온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풍성하게 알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살아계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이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도 6월 달부터는 예배를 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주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